참 좋으신 사랑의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날마다 우리에게 좋은 것, 필요한 모든 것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공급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한 주간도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거룩한 주일 하나님 전에 나와 추수감사주일 예배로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한 해 동안 베푸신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오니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온 세상을 다스리시고 섭리하시는 사랑의 하나님, 주님의 섭리와 돌보시는 은혜 가운데 하루하루를 살게 하셨고 우리가 누리며 살아가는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손길이 닿지 않는 것이 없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받은 은혜가 큼에도 어리석고 연약한 저희들은 세상의 미혹과 유혹에 흔들리며 하나님보다 앞서며 아버지를 근심케 하는 삶을 살아갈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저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일평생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로 물들게 하시고 모든 상황과 여건 속에서도 감사를 잃지 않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어려움을 겪을 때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 영적으로 깨어있기를 원합니다. 말씀에 깊은 뿌리를 내려 믿음의 열매로 천국의 보물을 풍성하게 쌓아 세상에 헛된 것이 아닌 영원한 하늘나라를 소망하며 더 큰 열매를 풍성히 맺어 하나님께 칭찬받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대한민국이 정의와 공의로 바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대통령을 비롯하여 모든 이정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시며 정직하게 나라 백성을 위하여 일하는 지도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안정되고 평화가 넘치는 복된 나라로 모든 백성들이 평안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올 한 해도 우리 교회를 지켜주시고 축복하셔서 지금 이곳까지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세상에 전하는 복음의 통로가 되기를 원합니다. 받은 사랑과 은혜를 이웃과 함께 기쁨으로 풍성히 나누며 공의와 사랑을 실천하는 교회로 지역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사랑으로 서로를 격려하며 붙들어 줄 수 있는 믿음의 공동체 되기를 원합니다. 서로를 위해 항상 기도로 중보하며 서로에게 위로와 소망을 줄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셔서 주님의 사랑 안에 따뜻하고 풍성한 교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온전한 자녀들로 세움받아 하나님께 영광과 기쁨을 드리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엘림 요양원 사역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어, 섬기는 행복이 넘치는 교회 되기를, 요양원이 되기를 원합니다. 비록 몸은 연약하며 불편한 가운데 계시지만 마음에 늘 평안함으로 가득 채워주셔서 기쁨으로 소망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히 받아 누리시는 모든 어르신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윤동현 목사님 건강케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은혜와 능력과 권능으로 충만케 하셔서 모든 목회 여정 가운데에 성령의 은혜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김현수 목사님의 목회와 모든 사역자 직분자들에게 동일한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선포하시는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능력의 말씀으로 저희의 심령의 깨달음으로 지혜를 얻게 하시고 기쁨과 감사와 감격이 있는 말씀으로 심령마다 풍성한 은혜로 충만히 채워 주시옵소서. 예배를 돕는 헌신의 귀한 손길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놀라운 하나님의 복으로 충만히 채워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쁨과 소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